어, 주말농장에 와가지고 촬영하는데 어, 바로 뒤 막대기가 많이 있는 데가 우리 내 거 주말농장이거든. 근데 그 앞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 이제 이렇게 도로잖아. 도로에서 저기 신호등 있는 데서 신호등을 건너서 왔잖아. 그래서 이 도로를 건너서 원래는 우리가 다닐 때 요, 요 길로 다녔어 말이야. 요 길로 해가지고 우리 있는 데까지 갔어. 근데 지금 여기가 뭐가 됐어? 고구마가 꽉 찼잖아. 꽉 차가지고 이쪽으로 못 가. 뱀 나올까봐 겁나서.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가는 거야. 가는데 여기도 머지않아 이 기, 가는 길이 없겠어. 꽉 차겠어. 그래서 이제 그래도 여기를 뚫고 가야 되겠지? 이렇게? 어, 내가 아까 얘기했지. 불편하다는 신발. 어, 이 신발을 신고 왔잖아. 여기 발등이 까지, 까졌단 말이야, 조금. 그래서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야. 이렇게 와서 이 집은 어, 땅콩. 땅콩집이고 이쪽은 이제 파, 우리 대파 심은 거야. 이쪽 대파 심어 가지고 내가 올 때마다 어, 이 고구마를 젖힌단 말이야. 고구마 잎사귀를 저쪽으로. 그래가지고 어, 여기 그 차 넘으면 우리 대파 있는 데까지 오잖아. 그래서 저쪽으로 젖혀놔. 올 때마다. 그리고 나서 여기는 큰 토마토는 없어. 저렇게 잘라내 버렸어. 저거만 남고. 그리고 어 이제 얘만 있고 여기 작은 이제 방울토마토도. 방울토마토를 한번 볼까나. 이거 딸라면은 완전 어, 고개를 해야 되는데 이 안에 토마토들은 이렇게 많이 열렸어. 이렇게 어, 보이나? 보이나? 근데 이 안에, 안에서 따야 된단 말이야. 저거 따는 게 되게 힘드는데. 그래도 어떻게야, 따야지. 음, 꽃도 저렇게 계속 펴. 계속 피고 계속 나오고. 가지. 오, 이 집 아저씨 와서 풀 뽑았네. 여기도 풀 수북했었는데. 그래서 이 아저씨 농사 안 짓나 그랬더니 농사 짓려나 봐. <laughs> 풀 뽑았어. 오. 그래서 가지, 가지가 별로 신통치가 않아. 우리 왜, 왜 신통치가 않는지는 모르겠네.
그리고 이, 나 파프리카인 줄 알고 심은 거 한번 보여줄까? 오, 파프리카는 맞는다. 이거 봐. 파프리카인데 이 피망처럼 이렇게 파랬어. 그래서 아, 이 사람들 음, 나한테 속여서 팔아서 그랬더니 어, 피망인 줄 알았더니 원래 사기는 파프리카. 그리고 나중에는 이색만 있어서 피망인 줄 알았더니 색깔이 변하는 거 보니까 파프리카는 맞네. 어, 엄청 큰 게 달려있어. 세 개 달려있어. 진짜 그래. 그리고 여기는 청양고추. 우와, 거미줄. 이 안에, 이 안쪽에, 이 안 속에 들었어 다 토마토가. 그래서 속에서 따야 돼. 힘들어. 여기는 막 가지가 많아서 다 잘라버렸어. 이 가지들. 이 사람, 사람도 다닐 수가 없는 거야. 이렇게. 이거 따기 힘들어. 그래서 고개를 해야 돼. 얘네들 이렇게 큰 거는 잘라, 잘라 버려. 그냥. 못, 못, 못 자라게 하는 거야. 나 이, 이 나무를 없애고 싶거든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버리는 거지. 응. 그, 이제 토마토를 따야 되겠어. 소쿠리 가지고 왔잖아.